자, 배우분들과 감독님 다시 한번 무대 위에서 자리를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조금만 포토 월 쪽으로 붙어주실까요? 네, 뒤쪽으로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네, 좋습니다. 자, 약간만 오른쪽으로 한 걸음씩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에 계신 취재진을 향해서 포즈를 취해 주시죠. 상류사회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자, 상류사회 화이팅! 좋습니다. 자, 중앙 쪽에 계신 취재진분들을 향해서 또 포즈를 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죠. 여러분, 내일 모레 개봉입니다. 8월 29일 수요일에 만나요. 고맙습니다. 역시나 또 파이팅 포즈를 취해 보겠습니다. 자, 8월 29일 개봉합니다. 상류사회 파이팅! 자, 끝으로 오른쪽을 또 바라봐 주실까요? 오른쪽에 계신 취재진분들, 네, 우리 또 기사를 통해서 영화를 접하는 관객분들에게 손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29일 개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파이팅 포즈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상류사회 파이팅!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상영관에서 무대 인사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상류사회 미니 쇼케이스.